부산 음식하면 여름에는 밀면이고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는 돼지국밥이 있습니다. 그동안 돼지국밥 먹는 것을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오늘은 운동 마치고 돼지국밥을 먹으러 갔습니다. 오늘은 지하 주차장을 달리겠습니다. 자, 한번 달려보자. 출발하겠습니다. 8분 1초, 7분 45. 위에 옷을 좀 벗겠습니다. 자, 다시 스타트. 6분 38. 확실히 옷을 입고 벗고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옷을 가볍게 하니까 페이스가 1분 당겨졌습니다. 6분 10초, 6분 00초. 자, 마지막 5분 53초. 41분 34초 달렸습니다. 8.3km 달렸네요. 운동 잘 마쳤습니다. 밖은 벌써 밝아졌습니다. 오늘 아침은 돼지국밥으로 하겠습니다.
아, 잘 먹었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돼지국밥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아, 맛있게 잘 먹었다.